아, 지금 찍고 있나?
어, 찍고 있어.
잠깐만, 나 이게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
뭔데?
케이스가 또 특이한 게 있어.
응, 뭐야?
봐봐, 밑에 바퀴가 달려있어.
어, 와,
소리 들려요?
어, 들려.
응, 바퀴가 달려있어요.
와, 캐리어인데?
캐리어처럼 이렇게 하라고. 앞에도 달려있나? 앞에는 없습니다. <laughs> 네, 뒤에만 있는데 이게 어디 뭐 손잡이 잡고 이렇게 끌 수 있게 한다고 했는데 손잡이 같은 거는 없는.
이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여기 잡으라고? 아, 그러네.
아니야?
여기 잡으라고. 아, 요렇게 여러분.
맞아? 아, 양쪽으로 있는 거야?
네, 그렇지.
아,
손잡이가 양쪽으로 있어서 이렇게 PC 이동하실 때 이렇게 하라고 있는 것 같은데 빌드를 다 하고 나면 너무 무거워서 이게 좀 불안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리고 이 케이스가 또 웃긴 게 riser kit은 들어있어요. 그래픽카드를 수직 장착할 수 있게 riser kit은 들어있는데 케이블은 안 들어있다.
케이블 사야 돼?
케이블 사야 돼, riser kit 세우려면. 이 케이스 상세 페이지에 보면 수직 수평 장착을 모두 지원합니다 라고만 되어 있어. 그리고 riser kit만 들어있어.
아,
이 뒤에 슬롯을 이제 수직으로 변경하는 그 키트만 들어있고 케이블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수직으로 세우고 싶으신 분들은 riser 케이블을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케이블만 얼마 정도 하는데?
뭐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는 뭐 5만원짜리 제품도 있고 3만원짜리 제품도 있고 뭐 진짜 비싼 제품은 뭐 10만원 내외 하는 제품도 있고.
음.
근데 riser 케이블 자체가 아직까지도 고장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해요.